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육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의 제삼십팔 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사마리아에서 여섯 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의 그 평가를 보면서 하나님 두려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이 평가하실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의 남은 때를 주님 앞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공로나 아버지 우리 스스로 높아지는 그 교만으로 말미암아 오늘 패망하는 이 이스라엘 왕들의 자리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서 날마다 그 책망 앞에 엎드림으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셔서 오늘 자격 없는 자를 주님 앞에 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열왕기하 이제 십오 장 저희가 함께 들어가는데요. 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들에 대한 평가가 짤막하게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이십칠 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었다 해서 오늘 본문은 아사랴와 그 아들 요담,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예후 가문의 마지막 왕이었던 어, 스가랴가 오늘 본문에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기록은 굉장히 짧은데요. 그래서 어, 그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먼저 나오는 이 아사랴, 그는 역대하에서는 웃시야 왕이라고 하는데요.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십육 세였더라. 굉장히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오십이 년 동안 다스렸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라. 이렇게 짤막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사랴는 객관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아버지 아마샤가 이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와의 전쟁에서 패하면서 포로로 끌게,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 가운데 나라의 수도는 불타고 또 요아스에 의해서 성벽이 다 무너지고 곳곳의 요새들이 황폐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어, 모든 질서가 다 무너진 그 가운데 아무런 국정 경험이 없는 이 아사랴가 십육 세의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역대하서를 보면 그가 매우 정치를 잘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는 어, 군사적으로는 막강한 어, 군대를 비축하고 그리고 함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또 경제적으로는 무역을 장려해서 나라를 굉장히 부강하게 키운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의 이십이 절을 보면 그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다라고 하는데, 이 엘랏이라는 곳이 항구 도시입니다. 홍해 근처에 있는 항구 도시인데 바로 이곳을 통해 그는 무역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나라의 경제를 회복시키는 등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뛰어난 정치력으로 나라를 정상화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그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다윗의 길로 행하였던 왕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백성들 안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던 그 산당들까지 제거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그 제물을 제사를 드림으로써 그 제물의 피를 의지하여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예배로 나아가야 하는데, 오늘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제물의 피를 의지하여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서만 하나님 앞에 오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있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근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당 제사는 어떻습니까? 그냥 백성들이 나아가서 자기의 마음에 어, 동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열심, 오늘 우리의 그렇죠? 우리의 마음의 감동을 따라서, 그렇죠? 마음의 감동도 귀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 하지 않으면 그것은 결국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아닌 것입니다. 죄인들이 아무리 자기의 의로 나아간다 한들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는, 그렇죠? 오늘 이 기독교의 구원과 종교 생활의 차이는, 종교 생활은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께 다다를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오늘 내가 열심으로, 나의 선함으로, 그리고 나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여긴다면 그것은 종교 생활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율법은 오늘 우리의 죄됨을 깨닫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보면, 또 그 말씀을 순종하려 해 보면 오늘 내가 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하나님에 의해 다다를 수 없는 죄인이구나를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구나, 나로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구나, 그래서 보내주신 그 구원자를 붙잡는 것이 오늘 기독교 신앙인 것입니다.
아사랴는 하나님 앞에 오늘 성전에서 제사했는지 몰라도 백성들까지 오늘 하나님 앞에 돌이킬, 개혁하게 할 그만큼의 오늘 깨어있는 지도자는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눈이 열려서, 그렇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정말 우리의 가정까지, 오늘 내가 살고 있는 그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 사람들에게까지 정말 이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다시 말해서 나의 죄인됨을 깨닫고 오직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 십자가의 공로로만 나아가는 그 신앙을 세워가는 데에는 정말 깨어있는 영적인 눈이 깨어서 보지 않으면 오늘 우리의 가정 안에 뿌리 깊은 이 죄악까지 오늘 끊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보시기에 옳게 행하였더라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오늘 우리의 가정 안에 뿌리 깊은 정말 산당에서 제사한 것으로 비유되어지는, 분향되어지는 우리 안에 뿌리 깊은 그 죄성까지 하나님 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아사랴는 하나님 앞에 비교적 그런 뛰어난 정치력과 그리고 경제적으로 부강하게 하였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데에는 이 아사랴에게 여호야다와 같은, 요아스에게 여호야다가 있었다면 이 아사랴, 웃시야라고도 불리는 이 아사랴 왕에게는 스가랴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 왕에게 영적 조언을 했던 바로 이 스가랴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에 보면 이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는 웃시야 왕이 하나님을 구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가랴가 했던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 아사랴로 하여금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리도록 하는 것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예언이나 어떤 무엇을 미래를 알게 하는 그런 대단한 선지자가 필요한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도록 돕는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권면하고 책망하는, 그래서 그 책망을 들을 때 동안에는 이 아사랴가 하나님 앞에 형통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를 책망하고 오늘 우리로 하나님 앞에 가난하게 하고 엎드리게 하는 오늘 사람이 있습니까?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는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이 스가랴와 같이 나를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오늘 그런 선지자인 줄로 오늘 우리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정말 가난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누가 우리에게 말하든지, 그렇죠? 어린아이가 오늘 우리에게 책망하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겸손하게 들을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 형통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 아사랴는 그렇게 대략 그의 통치가 오십이 년에 달하지만 거의 절반 이상은 스가랴와 함께 하나님 앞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가랴가 죽고 나자 그의 마음이 점점 교만을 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마음에 바로 이와 같이 이 아사랴와 같이 교만으로 끊임없이 자기를 높이려는 그런 죄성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받는 것이 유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 스가랴가 죽고 나니까 이 아사랴가 마음이 점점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 아버지 아마샤도 왜 오늘 그렇게 결말이 좋지 않았는가? 우리가 돌아보면 이 아마샤가 어떻게 했습니까? 사실 이 에돔 땅을 정벌하는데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서 저 북이스라엘의 용병 십만 명을 빌려와서 전쟁을 했던, 하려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지 않는 걸 보고 십만 명을 그냥 돌려보내죠. 비싼 돈을 들여가지고 데려왔지만 하나님 책망으로 돌려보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그랬더니 에돔 일만 명을 죽이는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쳤어야 되는데 그 아버지 아마샤가, 그러니까 아마샤는 마음이 교만해져서 야, 내가 이 에돔도 물리쳤으니 한번 저 북이스라엘과 겨뤄보자 하는 거예요. 근데 당시 북이스라엘 여호아스는 어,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을 다 빼앗기지 않습니까? 성벽이 다 무너지는. 교만 때문에 망한 것이 이 아사랴의 아버지 아마샤였습니다. 그래서 포로 생활하는 동안 이 아사랴가 왕을 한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사실은 그걸 통해서 교훈을 얻었어야 했는데 아사랴 또한 스스로 높아지게 됩니다.
그는 나라가 강대해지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내가 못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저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데 그거는 한 번도 해보질 못한 거예요. 자기의 마음에 내가 왕인데 내가 못하는 게 왜 없는 거야? 내가 못할 수 있는 게 왜 있는 거야? 생각하면서 이 제사장만이 분향할 수 있는, 한마디로 성전 안에 들어가서 내가 분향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왕만 아니라 오늘 제사장에게 위임된 일을 내가 하겠다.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여 명의 제사장들이 그를 막으려고 하지만 오히려 화를 내면서 억지로 분향하려 하였습니다. 그는 사실 이 제사라는 이 일이 어떤 일인지 몰랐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우리가 죄인으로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 인식을 잃어버리고 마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되느냐, 그렇게 주님 앞에 오늘 제사장으로만 할 수 있는 그 일까지도 본인이 하려는 교만을 행하게 됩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오늘 오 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왕을 치시는 것입니다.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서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을 치리하였더라. 오늘 문둥병에 걸려서, 그렇죠? 그래서 아예 정말 모든 백성들 앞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있어서 그런 것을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오늘 제사장의 직무까지 본인이 함으로써 백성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했던, 사람 앞에서 하려고 한 그 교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그를 치시자 아예 그냥 백성들의 얼굴, 백성들 앞에 설 수도 없게 되어버리는, 그래서 별궁에서 남은 평생을 격리되어서, 그렇죠? 왕이니까 내쫓을 수는 없고 오늘 살아있기는 하니까 별궁에 가둬놓고는 거기서 완전히 격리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아가는 건, 그 근거는 우리의 열심이나 노력에 있지 아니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먼저 십자가에서 행하신 스스로 그 예수께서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셔서 오늘 그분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오늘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공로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오늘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의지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사랴는 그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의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 하다 오늘 나병으로 치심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우리는 이렇게 두려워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잠언에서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고린도 전서에서도 오늘 너희가 선줄로 생각하냐? 오늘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그 아버지 아마샤나 오늘 이 아사랴를 보면 하나님 앞에 그 처음에는 참으로 귀하였지만 마지막이 이렇게 씁쓸하게 끝나는 그런 왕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교훈을 삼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우리로 은혜로 오늘 구원을 받아서, 그렇죠? 사실 그 요아스도 마찬가지죠. 어, 자기가 강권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나 그래서 그 감격으로 성전 수리까지도 하려고 했지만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고 나자 또 스가랴가 죽고 나자 오늘 점점 그 마음이 높아져서 오늘 이렇게 어, 비참한 또는 씁쓸한 그런 결말에 놓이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죽는 날까지 우리의 남은 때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기를 돌아보며 그 말씀의 책망 앞에서 오늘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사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만 어떤 사람은 선해서 그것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다 불가능하고 우리 모두는 다 우리에게는 의가 없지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러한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남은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아사랴는 그와 함께 조상들과 함께 자며 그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남은 팔 절에서 십이 절은 오늘 아사랴의 통치 기간 동안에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섯 달 동안 통치하였다고 되어 있는데 그에 대한 평가는 앞선 그 북이스라엘 왕들의 평가와 동일하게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결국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 부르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죄악을 범하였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육 개월 만에 정말 아예 다른 살룸이 와서 반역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조차도 오늘 이 스가랴까지 통치하고 왕 정권이 바뀌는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었다. 오늘 여기까지 그의 나라가 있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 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그래서 예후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여호아하스, 요아스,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 그리고 스가랴에 이르기까지 사 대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 예후에게 아합과 이세벨의 심판한, 바르게 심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의 나라가 사 대까지 가리라. 이 예후의 왕조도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들이었지만 그래도 바알과 아세라 숭배까지는 가지 않았던, 여로보암의 죄에서는 벗어났지만, 아니 여로보암의 죄는 떠날 수 없었지만, 그래서 그런 평가를 받았지만 어쨌든 하나님은 예후에게 말씀하신 그대로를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이런 평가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정말 교훈을 삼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신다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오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은 받았다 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의 산당은 어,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평가하신다면, 그래서 우리의 삶에, 그렇죠, 요아스가 이렇게 무너지게 된 데에는 근본적으로 본인 안에는 하나님 앞에 선을 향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죠. 스가랴라는 그런 오늘 그를 돕는 사람이 있을 때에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 앞에 오늘 우리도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남아있는 때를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그러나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책망을 받으며, 그러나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왕들의 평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겸손함으로 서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자격 없는 자를 불러주셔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과 사명으로 살게 하신 그 감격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삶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그 감격대로 오늘도 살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자리에서 구원해 주셨는가 그 감격은 있지만, 오늘 현재 오늘 주님 앞에서 그 구원의 감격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자원함으로 또 이 죄와의 싸움을 싸우며 산당을 제하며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는 그 싸움을 멈추고 있다면, 오늘 이 요아스와 같이, 아니 이 아사랴와 같이 점점 자기를 높이다가, 그렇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불완전한 불, 부분적인 순종으로 말미암아 결국 이런 불완전한 평가를 받는 자리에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우리 기도하며 엎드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는 이 아마샤, 아사랴와 아마샤와 아사랴와 같이 이렇게 스스로를 높이고, 그래서 결국 이 하나님의 치심을 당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런 죄인입니다. 하나님, 오늘 스가랴로 세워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책망받을 때 분하여 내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인정할 수 없어서 끊임없이 그 정말 우리에게 회개라고 하는 그 시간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여기까지는 아닌데 여기까지는 아닌데 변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존심을 세우고 있습니까? 사람 앞에서 엎드려질 수 없습니까? 오늘, 오늘 하나님께 책망받아서 엎드리는 것이 진짜 형통입니다. 지금 사람 앞에서 오늘 우리가 어, 사람들이 보기에 어떠하냐, 그거보다 하나님 앞에 오늘 철저히 엎드려지는 것이 진짜 하나님 앞에 살 길인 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남은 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오늘 본문을 놓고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해 주시길 원하는 것은 이번 주 목요일부터 있는 우리 테필린 캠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많은 우리 다음 세대의 아이들이 옵니다. 우리 교회만 아니라 우리 여러 교회들이 모이게 되는데, 하나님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함께 정말 하나님 말씀을 향해 달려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말씀을 읊조리고 선포하고 계속 반복해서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 시간이 아버지 우리의 그냥 말씀을 외우는, 머리로 외우는 시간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수록 어두워지는 이때에, 마지막 때에 정말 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별되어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붙잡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어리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이 정말 이 우상숭배와 이 불신앙의 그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거룩한 세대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오늘 이 아사랴와 요담과 이 스가랴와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정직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책망과 그리고 훈계 앞에서 겸손히 엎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 이상 변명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자기를 세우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이 진정한 형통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살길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아버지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서 우리 수양회를 위하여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정직하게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가, 오늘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 이 가정에 오늘 그 영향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는 모든 우리의 영향들, 사단이 뿌려놓은 그 영향들을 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달려나아가는 오늘 나와 우리의 가정과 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